말씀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열왕기상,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팔 절부터 우리 삼십 절까지. 십이 장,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 <clears throat> 오백삼십육 쪽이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오백삼십육 쪽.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 예, 같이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하나는 벧엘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그 하나에게 경배함이더라. 예, 거기까지 보겠습니다. 오늘 이 바알, 바알, 어, 바알신, 바알신앙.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언약 공동체로 형성되어진 것이 유대인들이죠. 이스라엘입니다. 근데 왕정의 역사 속에서 점차 시간이 지나가면서 하나님과의 약속을 하나하나 이제 깨트리게 되어져요. 또 그 또 이제 남유다로도 갈라지면서 더욱더 북이스라엘 중심으로 이제 우상화되어지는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이스라엘 하면 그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야. 굉장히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았을 거야. 오랜 시간 때. 뭐 잠깐 잠깐은 하나님을 떠날 때도 있었지만 아마 그들의 그 모든 역사는 하나님과 함께했던 역사일 거야 라고 생각되어지지만 사실은 왕정 대부분이 늘 우상 숭배에 이렇게 몰려 있었던 것이 바로 이, 이 이스라엘의 역사이기도 합니다. 그 중심에 오늘 함께, 우리 함께 읽었던 여로보암의 금송아지의 숭배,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합, 이세벨, 아합의 바알 숭배가 이제 특별히 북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두 산맥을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출발점이 사실은 이 여로보암에서부터 있었다라고 해도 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로보암 통해서 우상 숭배를 이제 제도화했던 왕이라고 한다면 아합은 이세벨과 함께 이제 완전히 바알 신앙을 국가 종교로 정착시킨 뭐 그런 왕, 두 왕이 아주 그냥 악한 왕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극대화, 그러니까 아주 제약의 극대화를 이야기할 때 이 아합과 여로보암 때를 이제 우리가 이야기를 하게 되어지죠. 그러니까 단순한 우상 숭배를 넘어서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과 언약 공동체, 언약 백성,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라고 하는 그 정체성 자체를 완전히 뒤흔들어 버린 왕.
그래서 악한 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로보암은 금송아지를 하나님으로 둔 우상 숭배를 하게 되어, 그러니까 처음에는 북이스라엘 갈라졌으니까 지금 성전이 어디에 있습니까? 예루살렘에 있잖아요. 근데 북이스라엘 갈라졌으니까 제사를 드리긴 드려야 되는데 골치 아픈 거예요. 나라가 갈라졌으니까 이 나라만큼의 정체성을 정립해야 되는데 자꾸 백성들은 어디를 향해 있는 거예요? 성전을 향해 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따로 십계명을 만든 거예요. 거기까지 갈 필요 없다. 우리의, 우리의 하나님을 만들자 라고 해서 생각은 그 시내산 내려왔을 때 모세가 발견했던 그 이스라엘 모습과 똑같이 아론과에서 만든 것 똑같이 하나님이라 생각하고 우상을 만들어 놓은 거야. 이게 하나님 거야. 여기다 경배해 라고 해서 시작되어진 것이 이제 여로보암의 우상의 그, 정, 그 시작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쉽게 하면 물론 신앙의 고백에서부터 시작되어진 제도가 아니라 어떤 정치적인 안정을 위한 거예요. 정치 안정. 자꾸 백성들이 나라가 갈라졌음에도 불구하고 어디로 가 있는 거예요? 그 신앙과 모든 중심이 예루살렘으로 가 있는 거예요. 우리의 중심은 거기니까. 그러니까 안 되, 안 되겠다 싶어서 정치적인 안정화를 위해서 만들어낸 것이 바로 이런 방법을 선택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금송아지 숭배를 도입하고 백성들이 그것으로 집중하면서 누구를 자기를 바라볼 수 있도록, 북이스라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그런 우상을 시작합니다. 그러니 뭐 백성 입장에서도 처음에는 뭐 이게 말이 돼? 라고 얘기하다가도 편하잖아요. 우리 코로나 때 굳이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laughs> 막 옷 입고 씻고 나와서 예배 드리, 막 드리다가 한 이 년 가까이 여러분 집에서 예배를 드리시니까 어떻든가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괜찮은데? <laughs> 막 이래가지고 지금도 계속 그런 분들이 계셔요. 지금부터. 그러니까 예배의 형태가 지금 막 그 예배 회복이 우리 얘기, 우리 아침에도 사실은 뭐 그 말라기에서 말라기에 얘기했던 것도 예배 회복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사실 예배 회복이 필요한 때예요, 지금이. 코로나 이후로 많이 망가져 있는 상태예요. 여러 방면으로 막. 그래서 한 방편인 것, 한, 한 다른 방법인 것처럼. 그렇게 따져버리면 뭐 그냥 거기서 예배 드리죠, 뭐 영상으로. 그래도 되죠. 그런 방법들이 처음에는 우리도 편해요. 그러니까 누구라도 북이스라엘 사람들도 처음에는 괜찮네. 어, 막 굳이 막 거기까지, 그러니까 성전까지 간, 가는 일 년에 몇 번, 두세, 네, 세네 번 왔다 갔다 하는 것, 또 필요할 때 가야 되잖아요. 우리야 차가 있어 쑥 가면 되지만 그 당시 그분들에게 그 이동은요, 전체를 이동한, 집 전체를 이동하는 그런 어려움이 있거든요.
그러니 뭐 간단하게 저 동네만 가면 되는데 괜찮네. 처음에는 그러다가 이게 정착되어지고, 아, 저 왕 여로보암 잘한 거야. 이렇게 이제 왕정의 중심을 이제 갖게 되어집니다. 물론 이야기는 백성의 편의를 위한다는 것이었지만 사실 여로보암, 여로보암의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방법이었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이제 하나님 앞에 죄악으로 되어졌었죠. 아까 얘기 드렸던 것처럼 이제 아론의 그런 금송아지 사건이 떠올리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언약을 왜곡한 방법이었다라고 하는 것. 기억해야 될 부분들인 것 같고요. 어, 이제 그런 신앙이 이제 아합에 와서는 이제는 뭐 더 뭐 정착화가 아니라 그냥 완전 우상화가 되어져. 그래도 그나마 여로보암 때는 금송아지를 하나님인 것처럼 모셨어요. 금송아지를. 그러니까 백성들 입장에서는 하나님 줄 알았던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게 저 하나님이래. 하나님인 거야. 라고 하나님처럼 섬겼다고 한다면 이제 아합 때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바알 멜카르트라고 하는 이방신을 데려와요. 그러니까 바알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그 당시에 모든 그 근동 국가들이 사용하던 그 지역 신의 명, 총칭, 명칭이에요. 바알. 그러니까는 다른 사람 입장에서 이스라엘 믿었던 야훼 하나님도 그들의 입장에서 뭐로 표현하냐면 바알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바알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신이에요. 신이라는 의미예요. 근데 거기에 여러 지역 신을 갖고 들어와요. 이방에. 시돈이잖아요. 그 이세벨이. 거기 그 당시에 무역이 가장 발견, 발달된 곳이고 굉장히 돈이 많은 곳이고, 그러니까 아합이 그 시돈의 딸과 결혼함으로써 이 나라를 좀 부강하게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남유다보다는 좀 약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북이스라엘이 강해져야 되겠다는 생각이 있었고, 그래서 아합이 그 시돈의 딸과 결혼을 해요. 왜? 거기는 뭐가 많어? 돈이 많은 나라거든요. 그래서 나라를 부강하게 해야 되겠다라고 결혼을 하게 되어지는데, 결혼만 뭐 결혼만 하겠습니까? 당연히 거기에 있는 지역신 한 네다섯 개를 갖기, 같이 들어오는 거예요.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멜카르, 우리 그냥 바알이라고 얘기하지만 실제적인 그 신의 이름은 멜카르트라는 신이에요. 그 멜카르트를 그 북, 그 단이라는 그 중심에 데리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이제는 금송아지가 아니라 이 멜카르트를 섬겨야 된다. 이, 이 멜카르는 어떤 신이냐면은 풍요의 신이에요.
근데 가나안 지역, 그 북이스라엘 지역은 어떤 지역, 유목민보다는 아주 소작농이 있었던, 남유다는 유목이 발전했던, 뭐 그, 뭐 남유다 쪽은 이제 광야가 많은 땅이다 보니까 유목 같은 것들이 발달되어져 있다고 한다면 북이스라엘은 갈릴리 위쪽이에요. 거기는 지금도 가보시면 저도 놀랐는데 한번 가봤는데 너무 풍요, 풍요로워요. 물도 엄청나게 강하고 많고 뭐 시냇물 정도가 아니에요. 저도, 저도 막 그냥 얘기만 듣다가 어, 이스라엘은 막 광야지라고 생각하고 가봤는데 이건 완전히 수, 수, 숲풀 같은 그런 넘치는 그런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농사를 짓는 곳이다 보니까 이게 풍요의 신, 비와 또 날씨를 좋게 해주는 이 멜카르트라는 신에게 혹한 거야. 이 신을 섬기면 우리의 농사를 잘 짓게 해줄 거야 라고 하는 그들에게 있어서는 아주 혹하는 신이 온 거예요. 그 신이 완전히 장악을 해버려요. 그래서 아합 때는 아예 여호와를, 그러니까 여호와를 향했던 그 언약 공동체가 완전히 깨어져 버린 시대가 바로, 바로 아합의 시대였어요. 그때 누가 활동했습니까? 아합. 우리가 생각나는 게 갈멜산. 누구죠? 엘리야. 갈멜산에서 이렇게 우리 성가대도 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좋아하는 찬양인데 엘리야가 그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엘리야가 얼마나 힘들게 했겠어요. 완전 완전 우상화되어진 나라, 완전 기복만을 이야기하는 나라가 북, 아합 때예요. 말만 꺼내면 이세벨을 통해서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그때 엘리야가 혼자서 상대한 겁니다. 그 사제들이 누구였냐면 바로 이 멜카르트의 사제들이었던 거예요. 그들과 싸워서 하나님이 그들을 물리치시잖아요. 바로 그런 신앙 속에서 어, 구약의 북이스라엘이 흔들렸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돌아오지 않잖아요. 멸망, 계속 이어서 북이스라엘 멸망하고 그 바알의 신들이 그 지역 신이 네 개 정도 가져왔는데 저, 저, 저도 네 개 신 저희 다 외우진 못하는데 네 개 신들이 나중에는 남유다까지 확, 확장이 나기 이상하지만 받아들여져요. 시돈의 그 신들이 들여서 전체적으로 우리가 성경에는 그냥 바알, 바알신이라고 얘기하지만 바알은 그 당시에 총체적인 신이라는 뜻이고 이름이 하나하나 지역마다 다 있었다라고 그 신들을 이세벨을 통해서 각 지역마다 신전을 세워버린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가슴을 치셨겠어요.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렇게 외치고 그렇게 그들을 어, 책망했음에도 불구하고 북이스라엘도 남유다도 돌아오지 않아요. 그래서 유대 땅에서 바알이라고 이야기하는 그들의 신앙의 가장 대표적인 그 신앙 사상은 뭐냐면 바로 기복이에요. 기복. 그들을 섬기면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은 뭡니까? 기복이 아니에요. 그분이 우리의 창조주이시고 그분을 따라 우리가 가는 거예요. 그 결과는 우리에게 달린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달린 거예요. 복을 주시든 어떤 삶을 살든 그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의 정체성이었다 한다면 이제는 뭐냐면 우리가 한 만큼 주시는 신, 내가 한 만큼 나의 말을 들어주는 신. 그래서 막 화려하게 하면은 좋아할 거야, 그 신이 대가를 치르시, 대가를 줄 거야 라고 하는 그런 신앙, 그런 기복신앙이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을 멸망의 길로 가게 했더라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지금 신앙생활 하고 있지만 한국교회 가장 많은 신학자나 많은 목사님들, 원로 목사님들이 이야기하는 것 중에 가장 큰 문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기복신앙. 기복신앙. 기복신앙은 복을 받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내 마음대로 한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 신앙의 생각이 깔려있는 신앙이 기복신앙이에요. 내가 요만큼 이만큼 해주는 신으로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과는 아무 상관없어요. 하나님의 생각은 관심 없어요. 내가 하니까 들어줘야 되는 신이다라고 생각하는 게 기복신앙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말씀을 읽고 그리스도로 우리 구원은, 구원받은 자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내 뜻대로 들어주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이잖아요. 그죠? 이게 성경의 말씀이고 그 말씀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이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이 아니겠는가. 한국교회가 또 우리들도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고 이런 기복의 신앙에서 좀 벗어날 수 있는 신앙을 우리가 가져야 되지 않겠는가. 물론 우리 연약합니다. 그래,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뜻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지만 물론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 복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에게 누림도 허락해 주시기를 소망하고 또 넘쳐나는 축복도 허락해 주시기를 간구해. 우리 연약한 존재들이고 또 작은 것에 쓰러지는 존재들이고 또 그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신 줄은 알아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는 거예요. 연약하니까. 저도 기도하고. 그러나 우리의 진짜 신앙의 정체성은 대체 뭔가? 언약 공동체라는 게 뭔가? 그 말씀을 따라 그 말씀을 살아가는 자가 하나님 안에서 복을 받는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복을 안 주시겠다 안 하셨어요. 신명기의 말씀을 읽어봐도 하나님께 너, 네가 너의 내 말을 따르면 어떻게 해주신다는 겁니까? 복되게 해주시겠다는 거잖아요. 우리의 생각은 좀 달라요. 내가 이만큼 하면 복되게 해주세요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그 말 아닙니까? 라지만 출발이 다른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묻는 신앙, 하나님의 뜻을 먼저 간구하는 신앙. 우리 그런 신앙 가운데 있는 것인가?
바로 구약은 그 바알 신앙 앞에서 바알 숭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가 깨짐으로 멸망의 길로 가고 다시 고래 칙령 통해서 다시 돌아와서 회복하려고 했지만 또 똑같이 반복되어진 거예요. 근데 그런 걸 그러니까 구약을 읽을 때마다 그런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야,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 이렇게 사랑해 주시고 몇천 년 동안 그렇게 이끌어 주시는데 야, 이들은 왜 이렇게 돌아오지 못하지? 주님이 사복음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깨닫고 이천 년이 지났는데 우리도 그런 생각 들잖아요. 그런 생각 안 드십니까? 가끔은 야, 이천 년이 지났는데 왜들 이렇게 말들을 안 듣지? <laughs> 하나님 입장에서 그러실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이게 우리의 연약한 모습이라는 걸 알아요. 하나님도 아셔서 이 말씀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 같아요. 보아라, 연약해. 그래서 내가 성령을 보내준 거고 함께하게 하는 거고 기도하고 그의 능력을 받아서 나가야 돼. 너 힘만으로 될 것 같으니 욕심 생기잖아. 탐욕 생기잖아. 성령께 구해. 함께 나가야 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을 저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 사랑을 감격해요. 내 능력으로 안 되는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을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이 함께해 주시고 우리에게 지켜주시는 주님이신 것을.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인데 불구하고 저희 집 이제 어, 어, 기독교 설교했던 말씀 드렸죠. 저희 기독교 설교하면 액자 같은 것도 팔거든요. 그 기억 나십니까? 그 항해를 하는데 뒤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서 계신 그 그림 기억나세요? 혹시 기억나시죠? 한 젊은 친구가 항해를 하는데 뒤에서 예수님께서 등에, 등에 손을 얹었나, 그 하여튼 같이 잡아주시나. 어렸을 때인데도 가끔 이제 아버지가 억지로 야, 너 나와 가게 봐. 그러면 네 이렇게 나와서 가끔 그 액자를 보면 그렇게 마음이 편했어요. 어렸을 때인데도 아, 주님은 저런 분이시구나. 어딜 가든 간에 나의 등 뒤에서 나를 인도해 주시고 지키시는 분이시구나. 그걸로 힘을 얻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도 그런 힘으로 나아가는 저나 우리 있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 시작합니다. 우리 등 뒤에서 든든히 지켜주신 하나님, 기복을 넘어서 하나님의 뜻을 묻는 신앙, 그렇게 한 주간을 승리하는 우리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